당뇨병 환자 중 구십구 퍼센트는 이 약초들만 먹으면 혈당 수치를 쑥 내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잘 몰랐을 당뇨에 좋은 약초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대로 된 정보를 알아가세요. 첫 번째는 동충하초입니다. 동충하초는 겨울에는 벌레였다가 여름에는 풀이 된다는 뜻의 아주 신기한 약초이죠. 동충하초의 정체는 사실 버섯입니다. 일반적인 버섯은 죽은 나무나 식물을 분해하며 자라는데 동충하초는 특이하게도 곤충의 몸속에서 기생을 하며 자랍니다. 겨울에는 곤충 내부에서 균사가 자라 숙주를 죽이고 여름이 되면 숙주 몸 밖으로 포자를 퍼뜨리기 때문에 동충하초라는 이름을 갖게 된 것이죠. 이 신기한 동충하초에는 코디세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에너지 대사를 개선하며 면역 조절과 항산화 작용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나 당뇨병 관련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죠. 동물 실험을 비롯한 여러 연구에서 코디세핀은 체지방의 축적을 감소시키고 혈당과 혈압 및 지질 개선, 심지어 당뇨병 신손상까지 완화시키는 효과를 보고하였다고 합니다. 당뇨병 신손상이라는 것은 당뇨병이 오래 지속되면 고혈당 상태가 신장의 미세한 혈관에 손상을 주는데 그 결과 신장의 여과기능이 떨어지고 신장에서 단백질이 새어나오거나 하는 등 체내 노폐물 제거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과정이 진행되면 신부전까지 이어져 신장 투석이 필요해지는 상황까지 오게 되는 거죠. 신장 투석을 받아본 적 없으신 분들이 잘 모르는 사실인데 신장 투석은 생전 본 적도 없는 굵은 바늘을 두 개나 몸에 찔러 넣어 신장에 쌓이는 노폐물들을 밖으로 빼내어 인위적으로 여과하는 과정을 갖게 됩니다. 심지어 농담처럼 용왕님에게 간은 갖다 바쳐도 신장은 절대로 주지 말라는 그런 농담이 있을 정도지요. 신장 투석 환자들은 무릎 아래쪽 다리가 붓는 부종 증상을 겪거나 입맛이 사라지고 피로감이 극심해지고 뼈가 약해지는 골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당뇨 합병증이 온갖 무서운 질환들을 가져오지만 당뇨병 신손상만큼 무서운 질환도 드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동충하초가 당뇨병 신손상을 완화해준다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한번 동충하초를 드시고 당뇨 합병증 예방에 신경을 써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이 동충하초는 중국 고전에서 인삼 그리고 녹용과 더불어 삼 대 보약으로 꼽혔는데요. 폐와 신장의 기운을 보충하고 피를 멈추고 가래를 삭이는 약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특히나 옛날 청나라 시절 장거리 육상 선수들이 섭취하여 세계적 관심을 받기도 했는데요. 한의학에서 동충하초 추출물은 장기 복용할 경우에 신장 기능을 개선할 뿐더러 독성이 없는 안전한 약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동충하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린 동충하초를 차로 끓여 마시는 방법이죠. 찬물에 동충하초를 십 분에서 십오 분 불린 다음 이것을 약불에서 사십에서 오십 분간 달입니다. 이 찬물을 하루에 이 회에서 삼 회 따뜻하게 한 번에 차 한 잔 정도로 마시는 것입니다. 동충하초를 끓이는 동안 코디세핀 성분이 물에 우러나오는데 차로 마시는 방법은 체내 흡수율이 높고 위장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건조 동충하초를 갈아서 하루 이, 삼 그램 정도를 물에 타 먹는 것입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먹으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열에 의한 성분 파괴를 피할 수 있으며 소장에서 빠르게 흡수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공복에 과량 섭취하면 위장 자극이 있을 수 있으므로 삼 그램 이상 한 번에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재배 동충하초 윗부분을 이 그램 정도 생으로 씹어 삼키는 것인데요. 코디세핀 성분이 열에 파괴되지 않아 효과가 가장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장이 약한 사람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 동충하초는 장기 복용할수록 효과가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 최소 사 주 이상 꾸준히 복용하면 혈당 개선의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약초는 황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불로초를 찾아 헤매던 진시황의 일화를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진시황은 전국의 신선술사들에게 불로초를 찾아오라고 명했는데 현재의 약사에 해당하는 그 신선술사들이 반드시 목록에 포함시키던 약재가 이 황기였다고 합니다. 비록 진시황이 원하던 불로불사만큼은 아니지만 기를 더하고 수명을 연장하는 신선의 약이라 불리웠을 정도로 그 효과가 좋았던 약초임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심지어 조선 후기에는 소갈병으로 고생하던 양반들이 황기를 달여먹는 민간요법을 써왔다는 그런 기록들이 남아있는데요. 이 소갈병이란 것이 바로 당뇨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옛날부터 당뇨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널리 알려졌던 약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황기의 어떤 성분이 당뇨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 것일까요? 황기의 주요 성분은 아스트라갈로사이드라는 것인데 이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또한 황기에 들어있는 다당체가 면역계를 조절하여 췌장 베타 세포를 보호하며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 혈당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항산화와 항염 작용을 해서 당뇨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이는 것은 덤이지요. 황기 추출물은 다양한 동물 실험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당뇨 합병증을 완화하는 효과를 보였는데요. 최근 농촌진흥청 연구에서는 발효황기 추출물이 당뇨로 인한 인지기능 장애를 개선한다는 그런 놀라운 효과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당뇨로 인한 인지기능 장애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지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당뇨가 생기면 인슐린이 제대로 나오지 않게 되는데요. 문제는 인슐린이 단순한 혈당 조절 호르몬이 아니라 뇌세포 간 신호 전달과 시냅스 기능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뇌에서도 인슐린 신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기억 형성과 신경 가소성 능력이 저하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당뇨병 환자 일부는 알츠하이머병과 유사한 뇌 변화를 보이기도 하는데요. 기억력 감퇴, 판단력과 의사결정 능력 저하, 심지어 언어 능력 저하와 방향 감각이 떨어지기도 하죠. 당뇨병 환자는 정상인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약 두 배가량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발효 황기 추출물이 바로 이런 문제들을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혈당을 개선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뇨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치매 확률을 줄여줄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약초가 아닐 수 없겠습니다. 한의학에서 황기는 성질이 따뜻하고 달달한 성분의 약초라고 보았는데요. 부종을 없애고 이뇨를 촉진하여 몸속의 수분 대사를 조절하는 능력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는 면역 증강, 항염, 항노화와 심혈관 보호 등의 효능이 밝혀지고 있는데요. 주변에 당뇨 환자분들이 계시다면 황기 약초를 꼭 권해보셔야 하겠습니다. 황기를 먹는 방법은 역시 탕으로 달여 마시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데요. 깨끗이 씻은 황기 십오에서 삼십 그램 정도를 이 리터 분량의 물에 넣고 사십 분 이상 약불에서 달여줍니다. 이를 하루에 이에서 삼 회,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면 식후 혈당 상승 억제 효과가 커집니다. 황기의 주요 활성 성분이 물에 잘 녹아 나오므로 가장 안정적이고 흡수율도 높은 방법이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당뇨로 인한 인지기능 개선에는 일반 황기보다는 발효된 황기 추출물이 큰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기왕이면 발효 황기 추출물을 구해 탕으로 달여 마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꾸준히 섭취했을 때 공복혈당 수치와 인슐린 저항성 수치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내에 그 효과가 나타나지만 인지기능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려면 최소 육 주에서 팔 주 이상 복용해야 유의미한 변화를 볼 수 있다고 하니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약초는 홍삼입니다. 홍삼은 특히나 우리나라와 아주 관련이 깊은 약초이죠. 고려시대 때 한반도의 인삼은 중국, 일본을 넘어 중앙아시아나 이슬람 세계까지 수출된 특산품이었습니다. 고려라는 이름이 그때 전 세계에 알려져 한국을 부르는 영어 이름이 코리아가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죠. 홍삼이라는 것은 이 인삼을 쪄서 말린 것을 말하는데 십칠 세기 조선 후기부터 우리 역사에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홍삼은 단순한 약재가 아니라 조선의 외교용 특수 자원이었죠. 그 당시 중국과 일본, 러시아 모두가 홍삼을 황제급 약재로 여겼고 귀족층에서만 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귀한 상품이었습니다. 조선은 이를 이용해서 청나라 사신 접대용, 일본과의 밀무역용, 러시아와 접촉 시 선물용 같은 외교를 위해 쓰는 전략 자산급의 존재였죠. 홍삼이 약재로서 그만큼 가치가 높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홍삼의 주성분은 진세노사이드라는 것인데요. 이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억제하여 혈당 조절에 기여합니다. 실제 임상 실험에서 홍삼을 복용한 사람들은 공복혈당과 식후혈당이 유의미하게 낮아졌고 인슐린 분비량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홍삼은 지엘피 원의 분비를 약 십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하는데요. 이 지엘피 원이란 성분이 무엇인고 하니 요즘 한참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는 다이어트약 위고비와 관련이 있는 성분입니다. 지엘피 원이란 물질은 췌장으로 하여금 인슐린을 더 분비하고 위는 천천히 비워지고 뇌가 포만감을 느끼도록 하여 결과적으로 식욕을 억제하고 혈당 조절 효과를 나타내는 물질이죠. 이러한 성분들이 어떠한 역할과 효과를 보이는지 정확히 몰랐던 과거에도 그만큼 인기 있었던 약재인 것을 보면 홍삼의 효능이 얼마나 뛰어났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의보감에서 인삼은 눈을 밝게 하고 기억력을 좋게 하는 상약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장수 임금으로 알려진 조선시대 영조는 팔십이 세까지 장수하며 매년 대량의 인삼을 복용했다고 전해지며 신농본초경이라는 고전에서도 인삼을 상품으로 분류하여 오장을 보호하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죠.
홍삼을 단기적인 혈당 조절 효과를 위해 섭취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말린 홍삼을 십에서 십오 그램 준비해 물 일 점 오 리터에 넣고 약불로 한두 시간 달인 물을 하루 일에서 이 회 마시는 것이죠. 식사 전 삼십 분에 마시면 혈당 상승 억제 효과가 극대화되고 식후 한 시간 이내에 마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이때 물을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 약불로 유지한 상태에서 한 시간 정도가 진세노사이드 추출이 가장 잘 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합니다. 단기적인 혈당 조절 말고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싶으면 시중에서 파는 홍삼 농축액 한 포를 아침 공복이나 식후 한 시간 이내에 하루 한두 번 복용하는 것이죠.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에 하루 이 회, 체중이 적거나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경우 하루 일 회 정도 복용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 외에 홍삼 분말 이 그램 정도를 물에 타서 식전 삼십 분 정도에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드시면 장내 세균이 진세노사이드 성분을 흡수하면서 Compound K라는 항당뇨 물질을 만들기 때문에 꾸준히 먹을수록 효과가 커진다고 합니다. 장내 미생물이 홍삼 성분에 적응하여 Compound K 물질을 만들기까지 이에서 삼 주가량이 걸린다고 하니 장기 복용이 핵심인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만 홍삼은 대표적인 열을 내는 약재라 알려져 있으므로 몸에 열이 많아 홍삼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섭취를 자제하시고 과다 섭취 시에 혈압 상승이나 불면, 두근거림 등의 증상이 드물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하루에 삼 그램을 넘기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약재는 삼칠근입니다. 삼칠근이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겉보기엔 인삼의 친척 정도로 보이지만 명나라 장수들이 전쟁에 나갈 때 반드시 챙겼던 목숨을 지켜주던 약초였다고 합니다. 당시 명나라 장수들은 삼칠근을 분말로 갈아 주머니에 넣고 다녔는데 전투 중 칼에 베이거나 창에 찔렸을 때 상처에 바로 뿌리면 출혈이 멈추고 감염 없이 회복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병부지략이라는 기록에는 삼칠 분말로 상처를 치료한 병사들의 생존율이 다른 치료를 받은 병사들보다 두세 배 높았다는 언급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병사들 사이에서 삼칠근은 군대의 인삼이라고 불렸고 전쟁터에 안 들고 가면 칼에 맞아도 못 돌아온다는 속설까지 돌았다고 하죠. 또한 청나라 말기 궁중의서에 재미있는 기록이 있는데요. 삼칠근은 독살되었을 때 급히 달여 마시면 피를 돌게 하여 죽음을 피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청나라 내이들은 삼칠근을 늘 품에 넣고 다니며 급성 독극물 중독이나 급출혈 상황에서 응급약으로 썼다고 하지요. 이러한 삼칠근의 성분 역시 홍삼과도 같은 진세노사이드와 사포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동물 실험에서 삼칠근 추출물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기록에서 지혈에 큰 효과를 보인다고 알려지며 심지어 혈당 관리에까지 도움되는 이 삼칠근을 어떤 방법으로 먹어야 당뇨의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혈당 조절과 인슐린 저항성 개선을 위해서는 분말로 복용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건조된 삼칠근을 곱게 갈아 분말 형태로 이 그램 정도 하루 이 회, 식전 삼십 분이나 식후 한 시간 이내에 따뜻한 물과 함께 먹는 것이죠. 식전에 드시면 혈당 급등을 억제하고 식후에는 인슐린 분비와 촉진 및 혈당 회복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반면 미세혈관과 당뇨 합병증 예방 차원에서 달인 물을 마시는 방법도 존재하는데요. 삼칠근 오에서 십 그램을 물 팔백 밀리리터 정도에 넣고 약불에서 한 시간 이내로 달인 다음 하루 일에서 이 회 밥 먹은 후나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하게 마시는 것입니다. 특히나 취침 전에 복용 시 혈관 재생이나 순환 개선 효과가 높아지고 당뇨로 인한 망막, 신장, 발끝의 손상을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당뇨 합병증에 걸리게 되면 발가락 끝이 까맣게 썩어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이를 예방해 줄 수 있다니 얼마나 고마운 약초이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약재는 전통약재는 아니지만 고대 로마인들이 약용으로 사용해왔던 치커리 뿌리입니다. 치커리에는 태양을 사랑한 한 인간 여인의 헌신과 충성을 상징하는 일화가 있는데요. 심장을 강화하거나 정신을 맑게 하는 그런 약초로서 서양에서 취급되어 왔고 중세 독일과 프랑스 민간에서는 치커리 뿌리를 심장과 간 기능 회복, 당질 대사 조절뿐만 아니라 피를 맑게 해주는 약초로 써왔다고 합니다. 우리 한의서에서는 치커리에 대한 언급이 없지만 현대 한방에서는 치커리 뿌리를 당뇨 환자 식단에 권장하기도 합니다. 바로 치커리 뿌리에 포함된 이눌린 형태의 프리바이오틱 섬유질과 클로로겐산, 플라보노이드 성분 때문인데요. 특히나 이눌린은 먹으면 젤처럼 부풀어 소화 속도를 느리게 하는 대표적인 섬유질인데 놀라운 점은 그뿐만이 아니라 위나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그대로 도달하여 대장에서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촉진합니다. 우리가 비싼 돈을 주고 장내 유익균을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유산균을 먹는 것을 생각해보면 치커리 뿌리가 얼마나 유익한지를 알 수 있겠죠. 헛돈 쓰지 않고 건강 관리한다는 말이 바로 치커리 뿌리 같은 약재를 가리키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험 동물 연구에서 치커리 이눌린은 인슐린 신호 전달을 활성화하고 스트레스 관련 경로를 억제하여 혈당 및 지질 대사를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유럽에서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로 공식 인허가가 내려져 있다고 합니다. 치커리 뿌리를 섭취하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치커리 뿌리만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치커리 뿌리를 백오십 도에서 이십 분간 볶아 분말로 만든 다음에 하루 일에서 이 회 뜨거운 물에 작은 술을 타서 커피처럼 마시는 것입니다. 치커리 뿌리를 볶으면 이눌린의 일부가 프룩토올리고당으로 전환되어 장내 미생물에 더 빠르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장내 유익균이 더 먹기 쉬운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렇게 드시면 식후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인슐린 감수성도 향상되며 장내에 든든한 유익균 군대를 갖추게 됩니다. 이 레시피는 치커리 커피라고 불리우는데요. 프랑스 나폴레옹 시대 때 군인들이 커피 수입에 문제가 생기자 커피 대신 마실 수 있는 차로 찾아낸 당뇨 건강 음료였다고 합니다. 치커리 뿌리 커피는 카페인은 없으면서 구수한 보리차의 흙향이 어우러진 데다 약간의 카라멜 단맛이 섞인 듯한 쓴맛을 약간 줄이고 고소함과 단맛을 늘린 커피 같은 맛이 난다고 합니다. 맛없는 약재를 억지로 먹는 느낌이 아니라 풍미가 다양한 음료를 마시는데 당뇨에도 도움이 된다는 느낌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는 게 어떨런지요. 오늘은 이렇게 당뇨에 좋은 약초 다섯 가지와 제대로 드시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 영상은 논문과 연구 결과를 참고해 당뇨에 좋은 식재료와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것이지만 거듭 말씀드리듯이 언제나 항상 의사의 소견에 먼저 귀를 기울이셔야 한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